좀 쏠 줄 아는 친구들 한번 만나볼래? 졸업하면 군 간부가 보장이 되고 국내 유일 딱 하나밖에 없는 총포와 광학이 함께 있는 학과. 그게 어떻게 되냐고? 육군 협약 체결, 군 장학생으로 육백만 원. 졸업과 동시에 하사 임관은 당연. 역시 국방부 이엠유 협약이야. 군복무 중 학사학위 취득까지 어렵게 가지 말자고. 총포, 광학감시 장비, 군사교육 시스템 모두 에이알, 브이알로 실감나게 이음 파이브지 사업으로 경험시켜줄게. 쓰리디 사격 체험장에서 실전보다 더 실전 같은 전투 시뮬레이션은 기본이지. 졸업 후엔 뭐하냐고? 삼사관학교 편입, 사 년제 무시험 연계 편입, 부사관 임관, 총포 광학직군의 군무원도 될 수 있고 대한민국 최고의 방위산업체와 대기업이 널 기다리는데? 최고는 최고를 알아보니까 대한민국 퍼스트 클래스 대덕대학교 총포광학과.